미디어워치가 이제 이 채널 멤버십을 도입을 합니다. 이제 승인이 나서 솔직히 저는 이건 잘 모르겠는데 뭐 공지를 읽어드릴게요. 미디어워치TV 멤버십은 레벨 1, 레벨 2, 레벨 3 등 3개의 동급으로 나눕니다. 등급으로 나뉩니다. <clears throat> 1. 월 요금 12,000원을 납부하는 회원들에게는 레벨 1 등급이 주어집니다. 이 등급의 회원들에게는 동영상 우선 시청권, 그림 이모티콘, 기간별 회원 전용 배지 등이 제공됩니다. 월 요금 3만원을 납부하는 회원에게는 레벨 2 등급이 부여됩니다. 이 등급의 회원들에게는 레벨 1 회원의 혜택을 포함해 미국 타라오 박사가 저술한 미국인 박사가 파헤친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책 1권을 보내드립니다. 월 요금 54,000원을 납부하는 회원에게는 레벨 3 자격이 부여됩니다. 이분들께는 레벨 1, 레벨 2 회원의 혜택을 포함 분기별로 한 번씩 저의 비공개 강연을 시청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 멤버십 가입 방법은 유튜브 미디어워치TV 아이콘 옆에 가입을 클릭하신 후 절차에 따라 결제 방법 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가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